한사랑교회가 이곳에 자리 잡은 지 8년이 지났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습니다. 특별히 거창한 생각이나 계획이 없이 이 동네에 교회가 없어서 그 전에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 없어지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왔을 때에 교회가 없었기 때문에 교회가 없는 동네에 십자가 탑이라도 한 개 세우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이곳에 들어와서 8년이 지났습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무엇을 대단한 일을 해서가 아니고 여전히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이 감사한 일이고 은혜입니다. 물론 그동안 사회적인 환경도 많이 바뀌었고 제가 나이도 8살이나 더 들게 되고 이런저런 변화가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교회 안팎으로도 변화가 많이 있었고 또 지금도 생기는 중으로 생각을 합니다. 결정적으로 작년부터 코로나로 일상이 비상사태가 된 것 같습니다. 우리는 기원 전과 기원 후의 기준이 예수님의 탄생이 기점이라는 사실을 잘 압니다. 그래서 BCAD 이렇게 나누는데, 이제는 BC, before 코로나, 애프터 코로나, AC 이렇게 또 아니면은 AD, after disease, 질병 이후의 시대라는 말을 사용할 정도로 모든 사람들의 일상에 큰 변화를 초래했다고 인식을 합니다. 또 이것으로 인해서 아직도 장벽의 시대가 계속 맞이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이전에는 세계화 국제화로 국경이 없어져 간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국경이 부활하고 이동이 자유롭게 되지 못하고 또 자국 이기주의로 백신 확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우리부터 충분히 한 번이 아니고 두 번 맞을 정도로 쌓아두고, 그러니까 확보하고도 다른 데 안 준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뿐더러 민족주의, 고립주의 등으로 인해서 탈세계화의 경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변화의 시기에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도 변하고 있습니다. 마스크하고 모자 쓰면 누가 보이는 부분이 얼마 안 되니까 눈밖에 안 보이는 시대가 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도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변화가 많을수록 흔들리지 않으려면 당연히 기본을 지켜야 합니다. 기본이 기초이고 또 전제이기도 합니다. 기본으로 돌아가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본연의 자세와 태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기준은 진리 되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본의 기준선으로 잡아야 합니다. 그리고 삶의 영역들을 정렬해야 합니다. 이 삶의 정렬에 그 출발이 되는 요소가 믿음입니다. 당연한 것이지만 이 믿음이 없으면 어떤 집을 지었던 허물어지기 마련입니다. 교회의 기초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신앙 고백이듯이 개인적 신앙의 기초도 동일하게 예수님을 주님으로 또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믿음입니다. 이 점에서 복음서와 서신서의 차이를 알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으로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복음서의 기록 목적 중의 핵심이 믿음을 가지게 하는 것, 곧 생명을 얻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꼭 필요한 목적에 맞는 것만 적어 놓았다는 거죠. 하지만 본문이 속한 요한일서 5장 13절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복음을 통해서, 복음서를 통해서 이미 믿음을 가진 제자된 자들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는 것이 서신서의 목적이라고 말합니다. 함께 읽은 말씀을 받아서 복을 얻고 또 복을 누리고 적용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은 이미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해당하는 것입니다. 서신서에 또 다른 성경 속에서 무수히 많은 복된 말씀이 있지만 그게 나에게 적용될 수 있느냐 적용이 되지 않느냐, 결정적인 것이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그 모든 일들이 그림의 떡일 따름입니다. 믿음이 있느냐가 인생을 가르는 지표인데 본문은 그 지표를 믿음을 사랑이라는 단어로 바꾸어 말합니다. 16절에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요한일서 독자들은 믿음을 가졌고 사랑을 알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졌다고 말하면서 희생하는 사랑, 예수님이 하신 그 십자가 사랑을 알지 못하면 가짜입니다. 그 마음에 믿음이 없으면, 그 희생적 사랑을 알지 못하면 신앙이 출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아느냐? 이 사랑을 아느냐? 판별하는 시금석이 바로 목숨을 건 사랑을 하느냐입니다. 너희가 그 사랑을 아느냐 하는 물음은 곧 너희가 18절에 행함과 진실함으로 사랑하느냐, 말과 혀로만 하는 사랑에서 벗어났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 지표가 한 가족된 성도들 사이의 사랑입니다. 16절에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형제라는 말이 형제 자매를 포괄하는 말인 줄 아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형제라 부르셨습니다. 히브리서 2장 11절 말씀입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예수님과 거룩함을 입은 성도들이 거룩함에 참여했기 때문에 형제라고 부르셨습니다. 황공무지한 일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우리를 형제 삼으시고 그 형제를 위해 죽으셨으니 우리도 그를 본받아 형제를 위해 목숨까지 버림이 마땅한 일입니다. 본문은 그 형제 사랑의 현실적인 검증 방법으로 17절을 제시합니다. 누가 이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예수님이 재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궁핍한 형제에 대한 사랑함, 곧 도와주는 일이 그 사랑을 아는 지표입니다. 16절, 17절을 통해서 또 18절까지 본문은 세 종류의 사랑과 희생을 그려줍니다. 첫 번째는 말과 혀로만 하는 사랑입니다. 말과 혀로도 입으로도 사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만 사랑하는, 두 번째로는 재물로만 하는 사랑입니다. 말과 혀로부터 한 단계 나아간 게 재물을 들여서라도 내가 가진 조그마한 것을 써서라도 내 시간을 써서라도 봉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단계가 예수님이 보여주시고 따라오라고 하신 것이 목숨을 건 사랑입니다. 순차적으로 그 정도가 올라갑니다. 결정적으로 목숨을 걸면 재물도 따라가고 말도 따라가게 됩니다. 물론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서 사랑의 정도가 다를 것입니다. 믿음의 형제 자매들에게 어느 레벨의 사랑을 하고 있는지 점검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어놓고 손해를 봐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부담입니다. 그 사랑을 알라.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아는 그대로 행동을 하면 본문은 진리에 속한 자라고 선언합니다. 19절 이로써 우리가 진리에 속한 줄 알고, 진리를 23절 이하에서는 계명이라는 단어로 바꾸어서 말합니다. 진리에 속한 자는 계명에 속한 자입니다. 사랑하라는 계명을 실천하였기 때문에 당연히 계명에 속한 자입니다. 23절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계명에 속한 자는 믿을 뿐 아니라 사랑을 실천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24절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성령님이 믿는 성도들에게 내주하시고 진리 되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물론 예수님이 우리를 받아주시고 품고 계시기 때문에 상호 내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명을 지키는 자는 또 그 동력원이 주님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을 통해서 알 수 있고 그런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능력과 마음으로는 계명을 지키는 것이 어렵지만, 진리대로 사는 것이 어렵지만, 사랑하기 어렵지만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진행해온 단계를 중간 정리를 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자는 그분의 사랑을 아는 자들입니다. 그 사랑을 아는 자는 실천하게 됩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자는 진리, 즉 계명 안에 속한 자입니다. 이제 한 걸음 더 나갑니다. 본문은 진리에 속한 자, 계명을 지키는 자는 마음에 확신이 있다고 말합니다. 구원의 확신은 진리에 속한 자에게 성령님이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진실로 사랑을 행하면 19절 우리 마음을 주 앞에서 굳세게 하리니. 굳세게 한다는 말이 확신한다는 말입니다. 행함을 통해서, 실천을 통해 마음에 확신을 줍니다. 여기서 마음은 가치관과 인격으로 결정의 중추를 이야기합니다. 계속해서 20절, 이는 우리 마음이 혹 우리를 책망할 일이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이라. 사랑하는 진리의 말씀, 계명을 혹시 실천하지 못해서 마음의 양심이 가책을 받아도 하나님은 우리 마음보다 크시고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더 크신 은혜로 용서해 주십니다. 우리의 마음보다 심히 크시기에 바다같이 넓은 마음으로 그럴 수 있지, 다음에 잘하면 돼, 그렇게 격려해 주십니다. 살다 보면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어야 하는데 무심코 지나갈 때가 있습니다. 원론적으로 사랑하는 일이 간단하고 쉽지만 실천이 그리 간단하지 않지요. 마냥 도와주기만 하면 되는 일도 어렵기는 하지만 특별히 교회에서도 성도들을 도울 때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도움을 받는 입장에 자존감이 상해서 사람 잃고 돈 쓰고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내가 상대방을 배려하면서 동시에 도우려고 하는 그 마음, 나누려고 하고 또 사랑하는 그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때마다 사랑을 실천하지 못함으로 마음에 책망할 것이 있어도 양심이 있기 때문에 은혜의 주를 만나게 되어서 용서의 확신을 얻게 됩니다. 그와 동시에 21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마음의 양심이 책망할 것이 없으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과 확신을 얻게 됩니다. 결국 우리의 마음이 나 자신을 책망할 것이 있든 없든 우리의 마음 상태와 관계없이 은혜의 주 되신 하나님 앞에서 굳건하고 담대함, 신앙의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이 확신이 24절 말씀으로 명확하게 확인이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성령님이 증거해 주시기 때문에 내주하심에 대한 확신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동시에 그분으로 인한 구원의 확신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로 구원의 확신, 신앙의 확신이 있는 자는 기도의 응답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22절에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구하는 것, 기도하고 요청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에게서 받는다고 선언합니다. 본서신 5장 14절도 반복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를 향한 우리의 확신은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그가 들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입니다. 그의 뜻대로 구한다고 한정을 하였는데 이것은 본문 22절 후반절과 연결이 됩니다. 이는 그 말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는 것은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함이라.
사랑하라는 계명, 진리를 실천할 뿐더러 그가 원하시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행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의 기도에 응답하신다고 이유를 설명해 주십니다. 이것을 요한복음에서는 15장 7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의 말씀, 진리가 우리 안에 거하면 그 진리가 요청하는 대로 구하게 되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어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기도할 때 우리가 진리에 합당하든 하지 않든 입을 크게 열리고 마음껏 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때에는 이게 하나님이 내 발걸음을 떼게 하시는 일인지 또 하나님이 막으시는 일인지 분별이 안 될 때가 더 많기 때문입니다. 옳고 그름에 관한 게 명료한 것은 간단한데 많은 경우 그러지 않은 일들이 더 많은 거죠. 많은 교회에서 싸우듯이 선교부터 먼저 해야 하는가, 한정된 재원 속에서 교육관을 먼저 짓고 교육부터 해야 하는가, 둘 다 옳은 일인데 지금 이 시점에 뭐가 중요한 일인가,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 것인지 그걸 물어봐야 하는데, 그러니까 둘 다 구하는 거죠. 내가 교육에 관심이 있으면 열심히 구하면 되고, 선교에 관심이 있으면 열심히 그걸 구하면 되고, 다 구하면 되는데 하나님이 조용히 말씀해 주시면 손 들고 그것부터 하면 되는 거죠. 그 순서를 내가 정하려고 하니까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가정 내에서도 마찬가지고 내 내면에서도 끊임없이 싸우는 이유가 그 문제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나의 육신적인 생각이 지배하고 있으면서 무엇을 구하면 당연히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2절부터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잘못 구하기에, 용도를 잘못 정하기에, 세상적 가치와 인간적 욕심이 들어있기 때문에 받지 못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일상 속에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근데 엄밀하게 따져서 이게 내 욕심으로 구한 것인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구한 것인지 그걸 분별할 수 있은 지혜가 있으면 참 좋겠는데 저도 쉽지 않다는 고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상황과 그 시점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걸 듣지 못하면 잘하고도 잘못했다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구원의 확신이 있는 성도들의 기도를 선하게 응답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이 단계의 선순환이 우리들을 통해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설명하며 지금까지 해온 진행 순서를 되짚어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가 하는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구하는 바를 하나님으로부터 받는다고 우리가 바라는 말씀, 기대하는 말씀이 주어졌고 또 약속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분명하게 이루어 주십니다. 이 응답의 전제는 신앙의 확신, 또 진리에 속한 자라는 확신입니다. 이 확신이 없으면 응답이 없습니다. 그러면 진리에 속하였다는 것을 어떻게 아는가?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키는 자는 진리에 속한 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길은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알기 위해서는 믿어야 합니다. 이 단계의 진행을 생각하며 우리는 시작과 끝을 다시 정리해 봅니다. 예수를 나의 주님으로 또 구세주로 믿는 자는 그가 목숨을 버리심으로 보이신 사랑을 아는 자입니다. 그리고 그가 구하는 대로, 그 사람이 구하는 대로 응답을 받게 됩니다. 거꾸로 묻습니다. 나는 기도의 응답을 계속해서 받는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받는가? 혹시 받지 못하는 것이 있다면 지금까지 나눈 응답의 진행 과정에서 문제가 없는가 하고 살펴봐야 합니다.
어느 단계에서 진행이 되지 않고 실패했는가 하는 분석이 계속적으로 필요합니다. 다시 맨 처음 말씀드린 기본을 생각해 봅니다. 서신서의 기록 목적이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고 결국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믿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받았기 때문에 영생을 얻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간단하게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로마서 10장 9절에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러한 성경 구절을 외우고 믿는다고 말하면 되는 것 같이, 믿는 사람이 된 것 같이, 구원받은 것 같이, 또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것 같이 들리지만 결단코 아니지요. 본문에서와 같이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을 행하지 않으면 아니란 출발이 이미 안 된 거라는 거죠. 또 그렇게 할 때 그렇지 않으면은 담대함을 얻지 못하고 확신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혹시 읽거나 암송한 구절로 인해 그렇게 주어졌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기 착각이나 스스로를 속이는 말일 따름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사랑을 알아야 합니다. 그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우리 한사랑교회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